혹시 한성컴퓨터 49인치 UHD를 고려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LG 43UN700B 43인치 울트라파인 디스플레이도 함께 살펴보세요. 이 제품은 3840 곱하기 2162 놀라운 해상도를 제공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IPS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색상 왜곡 없이 선명한 화질을 유지합니다. 또한 USB Type-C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연결하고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HDR10 지원으로 더욱 깊이 있는 명암비와 생동감 넘치는 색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. 4개의 HDMI 입력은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. 스타일리시한 블랙 컬러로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LG 43UN700B는 뛰어난 기술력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여러분의 시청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.
Artlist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